최근 발표된 교통문화지수에서 전라북도가 전국 평균보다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정읍의 경우 거의 꼴찌 수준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북지방경찰청이 진행한 연말연시 음주 단속에 1000여 명이 적발됐습니다. 음주 교통사고는 윤창호법의 영향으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해안 고속도로를 달리던 트럭에서 불이 났습니다. 5,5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부안군이 최근 군민 만족도 점수가 저번보다 올랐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실제 국민들의 반응은 냉담하기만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전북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최근 발표된 교통문화지수에서 전라북도가 전국 평균보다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정읍의 경우 거의 꼴찌 수준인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정읍 방문의 해를 맞아 성숙한 시민의식이 필요해 보입니다. 보도에 박종호 기자입니다.
정읍의 한 도로, 왕복 4차선 도로 끝으로 자동차가 끝없이 주차돼 있습니다. 또 다른 도로는 더 심각합니다. 대형 마트 앞 도로는 주정차된 차량으로 길이 막혀 있고 심지어 우회전하는 차도에 주차된 차량이 줄지어 있습니다. 횡단보도가 없는 곳에서 무단횡단은 쉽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30분도 지나지 않았는데 10여 명의 시민이 바로 옆에 횡단보도를 두고 무단횡단을 이어갔습니다.
어쩌다 할 수도 있죠. 전혀 안 한다 같으면 못하죠.
2018년 교통문화지수 조사 결과를 살펴보면 전라북도는 17개 광역자치단체 가운데 8번째를 기록했습니다. 지역별로는 남원이 15위, 김제 38위, 정읍 46위로 조사됐습니다. 횡단보도가 아닌 도로에서 무단횡단 빈도가 39.35%로 전국에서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까 잠깐 무단횡단 이렇게 하셨잖아요. 신호등이 없어서 그냥 하신 거예요?
네.
그냥 빨라서?
빨라서.
전국 최하위 등급을 받은 분야는 신호 준수율과 음주운전 빈도, 횡단보도 정지선 준수율 등으로 집계됐습니다. 또 김제와 남원, 순창군의 경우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가장 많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올해부터 2년 동안 정읍 방문의 해를 선포한 정읍시. 지역을 찾는 관광객을 위해서라도 성숙한 시민의식을 보여줘야 할 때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종호입니다.
전북지방경찰청이 진행한 연말연시 음주 단속에 1,000여 명이 적발됐습니다. 전북경찰은 이번 음주운전 특별단속에 1,143명이 적발됐고 이 가운데 절반 수준인 559명은 면허 취소, 546명은 면허 정지 수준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음주교통사고는 112건이 발생해 지난해보다 39% 감소했고 부상자도 34.8% 줄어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음주운전 사고에 대한 처벌을 강화한 윤창호법이 시행되면서 사고가 크게 줄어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서해안 고속도로를 달리던 트럭에서 불이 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화재는 7일 오전 11시 25분 고창군 흥덕면 서해안 고속도로 하행선 90km 지점에서 26톤 트럭에서 발생했습니다. 트럭에서 발생한 불로 인해 트럭에 싣고 있던 코일 원자재가 모두 타며 5,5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경찰은 트럭에서 발생한 화재가 제동장치 마찰열에 의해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자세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북에서 생후 4주가 된 신생아가 호흡기 세포융합 바이러스에 감염돼 보건당국이 역학조사에 나섰습니다. 전라북도는 지난 7일 오후 5시쯤 전주의 한 산후조리원에서 RSV 감염 신고가 접수됐다고 밝혔습니다. 전북도는 가족과 신생아, 조리원 종사자 등 42명이 접촉한 것으로 보고 비슷한 증상을 보이는 신생아 7명에 대한 RSV 검사 결과 모두 음성 판정이 나왔다고 말했습니다. 또 추가 환자 발생을 막기 위해 산후조리원을 자체 폐쇄했고 접촉자들에 대한 모니터링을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북도는 정확한 감염 경로를 추정하고 있으며 감염된 신생아는 증상이 호전돼 퇴원을 앞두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부안군이 2018년 하반기 군민 만족도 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75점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상반기와 비교했을 때 1.08점이 올랐다며 민선 7기 정책들이 지역민들의 피부까지 다가갔다고 자평했는데요. 이 조사 결과와 국민들이 느끼는 만족도가 일치하는지 알아봤습니다. 이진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여론은 지금 오늘은 부안군에 나왔습니다. 군민 만족도 점수가 상승했다고 부안군이 최근 발표한 것처럼 과연 부안 국민들도 그렇게 느끼고 있는지 직접 물어보기 위해 나왔는데요. 먼저 일자리 창출과 소득 증대, 교육정책 등이 포함된 정책 만족도 부분에 대해서 직접 물어보겠습니다.
그건 저희들은 못 느끼죠. 본인들은 이제 앉아가지고 이제 탁상에서 이제 그런 거시기는 하는지 몰라도 일단 일반 서민들은 그걸 못 느끼죠.
꼭 있는 사람 정책적으로만 나가는 그런 기분을 느끼지, 우리가 생각할 때는.
정책 만족도에서는 인터뷰를 요청한 지역민 대부분이 동의를 못한다 했습니다. 특히 일자리와 소득 증대 등 경제 활성화 부분에서는 전혀 나아진 부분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여기는 뭐 땅덩어리 너무 좁아가지고 맨 아파트만 짓고 일자리도 별로 없어요, 솔직히. 또 사람들이 안 오면 장사도 안 되고 될 때는 되고 안 될 때는 안 되고 조금 약간 심각해요. 길만 이렇게 만들어 놓고 뭐 장사도 그렇게 너무 잘 되는 것은 아니고 저는 통일할 수가 없어요. 30대가 지금 결혼해갖고 뭐 집도 없어가지고 사골세 살아야 되고 너무 힘들게 살아요. 우리가 도와줘야 돼요, 지금. 딸도 지금.
이번에는 생활환경 만족도입니다. 생활환경 만족도란 제가 이 안고 있는 발열 의자처럼 국민들이 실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문화체육시설 확보, 대중교통 이용 등과 같은 부분인데요. 부안군은 이 부분에서도 점수가 상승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과연 국민들도 그렇게 느끼고 있을까요?
그렇죠. 예. 예. 일반 교통도 괜찮게 잘 시간도 잘 지켜주고 참 잘해주는 쪽이에요.
도로 정비와 대중교통에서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여가를 즐길 수 있는 문화시설 확충과 악취 문제 해결에 대해서는 부안군 행정에 대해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더 있어야 돼요.
좀 어떤 게 좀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뭐 일단은 그 CGV가 부안에 생겼으면 좋겠어요.
좀 놀거리는 좀 많은 것 같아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냄새나서 그것 때문에 문제예요. 냄새나서. 여름 촌이 깨끗해 하는데 문을 못 열어. 여름에는 어떻게 악취 냄새 나는 거야. 그냥 맨 소막이요. 닭 키고 뭐 키고 그냥 해갖고 냄새나서. 데모도 있지. 군에 가서. 데모도 있죠.
근데 어떻게 반응이 좀 왔어요? 아니면?
막 그렇게 잘 알아서 한다고는 해도 지어놓으면 어쩔 수 없는가 봐요. 어떻게.
부안군은 국민 만족도 점수가 올랐다며 발표를 했지만 직접 여론을 들어보니 걸어온 길보다 가야 할 길이 더 멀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
전라북도가 청년 창업 농업인과 귀농인을 위한 첨단 농업의 지역적 거점을 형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임실군에 국도비 12억 원을 투입해 스마트팜 청년 창업 교육생들을 위한 첨단 농업 실습 임대 농장을 조성합니다. 김제시에는 농생명 교육과 기술혁신을 담당한 첨단 농업단지를 조성해 청년 창업 실습 농장과 임대형 스마트팜, ICT 기자재 실증 단지 등의 인프라를 구축합니다. 전라북도 관계자는 첨단 농업의 지역적 거점을 전라북도 곳곳에 조성해 청년 농업인과 귀농인들이 첨단 농업을 손쉽게 접하고 영농 정착을 할 수 있도록 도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전라북도와 국가식품클러스터 지원센터가 함께 청년 창업을 지원합니다. 이번 사업은 청년식품 창업 랩 24개 팀을 선발해 맞춤형 상품화 기술을 지원합니다. 또 식품벤처센터에 입주해 다양한 제품을 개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입주 기업들이 개발한 상품의 시제품 생산과 공정 표준화 테스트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정읍시가 오는 15일 고부봉기 재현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오전 10시부터 정읍시 이평면 일대에서 펼쳐지며 고부와 이평, 덕천과 영원 등 6개 면민이 참여할 예정입니다. 기념제는 고부봉기 재현 행사와 신사발통문 작성, 기념식과 고부봉기 경문 낭독, 시립국악단의 문화예술공연 등의 프로그램이 이어집니다. 정읍시는 올해는 동학농민혁명 국가기념일과 기념공원 조성 사업이 시작되는 첫 해로 다양한 선양사업을 통해 동학농민혁명의 정신을 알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순창군이 오는 4월 30일까지 2019년 쌀밭 조건 분리지역 직불금 등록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 대상자는 농업경영체에 등록한 농업인으로 실제 대상 농지에서 경작하는 농업인이어야 합니다. 농업인의 종합소득이 3,700만 원 이상이거나 휴경을 제외한 농지 면적이 1,000제곱미터의 미만인 농가는 제외됩니다. 고정직불금은 지급단가가 평균 100만 원이며 반농업직불금의 경우 헥타르당 평균 55만 원, 조건분리 직불금은 헥타르당 농지는 65만 원, 초지는 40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남원시가 올해 노인 일자리와 사회활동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남원시는 사업비 78억 6,400여만 원을 투입해 2,830명의 일자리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올해 노인 일자리 사업은 30개 수행기관에서 44개 사업을 오는 10월까지 진행하며 마을 가꾸기와 스쿨존 교통지원, 노인자치경찰대와 시니어 건강원 등의 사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남원시는 어르신들이 안전하게 일자리 사업에 참여해 소득을 보전하고 사회 참여의 기회를 넓힐 수 있게 지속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부안군이 11개 업체와 취업 지원 사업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부안군에 위치한 11개 업체는 부안군 청년 신중년 17명을 채용하기로 부안군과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부안군은 해당 기업의 1인당 월 50에서 65만 원의 지원금을 12개월 동안 차등 지원합니다. 부안군 관계자는 청년, 신중년 취업 지원 사업을 시작으로 지역경제 활성화 등 국민소득 증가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고창군이 장애인 체육회를 출범했습니다. 장애인 체육회는 지역 장애인들의 체육활동 증진과 장애인 체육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을 목적으로 설립됐습니다. 이번 출범식에서 체육회 상임부회장 등 임원을 임명하고 장애인 체육회 관련 올해 사업 계획과 예산 승인 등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유기상 고창군수는 운동을 통해 장애를 극복하고 건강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장애인 체육 진흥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리산 뱀사골에서 고로쇠 수액 채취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지리산 뱀사골 고로쇠 영농조합은 지난 1월부터 고로쇠 수액 채취를 위한 작업을 마치고 오는 4월까지 채취 작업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뱀사골 인근에서 150여 농가가 고로쇠 채취로 10억여 원의 소득을 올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남원 지리산 뱀사골 고로쇠 나무는 왕고로쇠 나무로서 물맛이 깔끔하고 당도도 높고 소비자들도 호응이 좋습니다. 많이 애용해 주십시오.
부안군이 2019년 전국 사업체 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조사는 오는 13일부터 3월 12일까지 진행되며 조사 대상은 현재 부안군에서 산업활동을 하는 종사자 1명 이상인 모든 사업체입니다. 조사 내용으로는 사업의 종류와 종사자 수, 매출액, 프랜차이즈 관련 사업체 여부 등입니다. 부안군 관계자는 정확한 통계 작성을 위해 업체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정확한 응답을 당부했습니다. 국립종자원 전북지원이 콩과 팥 등 우량 종자 신청을 받습니다. 이번에 신청할 수 있는 종자는 4개 품종, 158.6톤으로 대원콩 97톤과 선풍곰 48톤, 풍산 나물콩 18톤과 아라리판 0.6톤입니다. 종자 신청은 다음 달 15일까지 지역농업기술센터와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할 수 있으며 신청된 종자는 4월 22일부터 5월 10일까지 가까운 지역농협을 통해 공급됩니다. 국립종자원 전북지원은 이번에 공급하는 선풍콩과 아라리팥은 처음 공급을 시작하는 신규 품종으로 종자를 필요로 하는 농업인은 반드시 품종의 특성과 재배상 유의할 점을 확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김제시가 2019년 주요 농산물을 대상으로 가격 안정 지원 사업을 접수합니다. 이번 가격 안정 지원 사업은 양파와 마늘 2개 품목에 대해 오는 3월 31일까지 읍면동 사무소와 지역 농협 등에서 신청받습니다. 지원 범위는 품목별 재배 면적이 1000제곱미터부터 10,000제곱미터까지고 신청 대상은 해당 품목을 직접 생산해 김제 지평선조합 공동사업법인이나 지역 농협을 통해 개통 출하하는 농업인입니다. 김제시 관계자는 주요 농산물 가격 안정 지원 사업을 통해 농산물 가격이 하락할 경우 해당 농가가 차액 일부를 보전받아 궁극적으로 농가 소득 증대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김제시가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전세 임대주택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김제시는 한국토지주택공사와 함께 오는 11일부터 올해 말까지 신혼부부의 주거 안정을 위한 모두 202호의 공급주택에 대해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임대주택 지원 한도액은 8,500만 원이며 월 임대료는 전세 지원금 가운데 임대보증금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에 대해 연 1에서 2%의 이자 해당액을 부담하면 됩니다. 신청 자격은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월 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 근로자 가구당 월 평균 소득의 70% 이하여야 합니다. 지원을 원하는 신혼부부는 LH 청약센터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남원시가 2019년 글로벌 체험 해외 연수생을 오는 3월 25일부터 4월 2일까지 선발합니다. 남원시는 올해 초등학생 23명과 중학생 18명 등 모두 41명을 선발할 예정이며 영어권 신청을 할 경우 EBS 토셀 특별시험 성적표를 제출해야 합니다. 연수 경비 지원은 일반 선발이 70%, 성적 선발과 단기 연수 40% 등이며 최종 합격자는 여름학기와 겨울학기 가운데 희망하는 시기에 연수를 갈 수 있습니다. 고창군이 비닐하우스 비닐 교체 신청을 받습니다. 비닐하우스 비닐 교체는 채소와 화훼류 등 원예작물을 재배하고 있는 농가를 대상으로 농업인이 저렴하게 비닐을 구매할 수 있도록 공동구매 형태로 이뤄집니다. 비닐 교체 신청은 오는 14일까지 고창군 농생명 지원과를 통해 할 수 있습니다. 고창군 관계자는 농업인의 오랜 숙원 사업인 비닐하우스 비닐 교체 지원을 통해 농민의 부담이 조금이나마 줄어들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부안 다문화가족지원센터가 찾아가는 방문교육 사업을 진행합니다.
이번 사업은 방문교육지도사 5명이 경제적으로 어렵고 지리적 접근이 어려운 다문화 가정을 찾아 주 2회 2시간씩 이뤄집니다. 오는 12월까지 진행되는 방문교육은 독서 코칭과 숙제 지도 등 자녀 생활 서비스와 한국어 말하기와 듣기와 같은 한국어 교육 등을 제공합니다. 부안군 관계자는 맞춤형 1대1 방문교육 사업을 통해 다문화 가정이 안정적으로 한국 생활에 정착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전라북도 교육청이 초등학교 신입생 학교 생활 돕기에 나섭니다. 교육청은 1학년 학생들의 학교 적응을 위해 두근두근 1학년이라는 제목으로 모두 3단원, 39개 주제로 구성한 자료집을 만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자료집은 초등학교 교실과 학교시설 둘러보기 등 학교 생활 적응과 생활습관 형성, 교우관계와 기본학습 습관 형성을 목적으로 한 내용으로 구성됐습니다. 전라북도 교육청은 오는 19일 초등학교 1학년을 맡을 담임교사들을 대상으로 자료집을 배포하고 활용 설명회를 진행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